얼마 전에 한 구독자님께서 신전떡볶이 대구 동성로 직영점에 신전 짜파게티라는 메뉴가 생겼는데 이게 떡볶이보다 더 맛있다라고 제보를 해주셨더라고요. 아니 신전 짜파게티? 이건 못 참지 싶어서 근처 지점에서도 판매를 하는지 여기저기 찾아봤는데 한 군데도 없어서 오늘 신전떡볶이 대구 동성로 직영점으로 달려왔습니다. 저는 그동안 대구 오면 늘 신전떡볶이 본점만 갔었지 직영점 방문은 이번이 처음이었는데 확실히 일반 매장들과 외관부터 비주얼이 남달랐습니다. 왠지 힙함이 느껴지는 무드죠. 내부는 널찍하니 깔끔한 편이었고 들어서자마자 바로 키오스크로 직진하여 신전 짜파게티부터 찾아봤는데 이게 떡볶이 카테고리에는 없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저기 찾아보니까 사이드 메뉴란에 있었는데 사진이 진짜로 짜장라면이었습니다. 사실 저는 신전 짜파게티랄게 신전에서 새롭게 출시한 짜장 떡볶이인가 하고 예상했는데 진짜 짜파게티라서 약간 당황스럽더라고요. 아무튼 신전 짜파게티와 더불어 직영점에 온 김에 저희 동네는 팔지 않아 한 번도 먹어본 적 없는 어묵탕도 먹어볼 예정이고 치즈떡볶이 순한 맛, 오징어튀김, 어묵튀김, 그리고 제가 대구 신전 본점 올 때마다 무조건 먹는 신전 라이스까지 주문했습니다. 얼마 후 주문한 음식이 다 나왔고요. 신전 짜파게티는 키오스크에서 보았던 사진 그대로 짜파게티에 슬라이스 치즈가 한 장 올라간 비주얼이었습니다. 뭐 사실 너무나도 익숙한 비주얼과 예상 가능한 맛이라서 기대감은 없었지만 그래도 이것을 위해 온 만큼 첫입으로 치즈 없이 바로 한번 먹어봤는데요.
우와, 신전 맛 나. 아니, 짜파게티에서 신전 맛이 나? <laughs> 완전 신기해.
아니 정말로 이름 그대로 그냥 짜파게티가 아니라 신전 맛이 나는 신전 짜파게티더라고요. 먹자마자 기존의 짜파게티 맛과 동시에 신전 떡볶이 특유의 카레맛, 후추맛, 매운맛, 그리고 냄새까지 느껴졌습니다. 그러니까 딱 짜파게티에 신전 떡볶이 양념을 추가하여 만든 신전표 사천 짜파게티 버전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동안 제가 여러 떡볶이와 짜파게티 조합을 꽤나 즐겨 먹었는데 생각해보니까 한 번도 신전 떡볶이에 짜파게티 조합은 먹어본 적이 없더라고요. 근데 이 조합 진짜 그동안 먹어봤던 떡볶이와 짜파게티 조합 중에서 넘버원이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기가 막혔습니다. 먹자마자 짜파게티 특유의 느끼한 맛과 신전의 달달 매콤한 맛이 티키타카하며 치고 들어오는데 신전의 존재감이 강렬하게 느껴지면서도 오리지널 짜파게티 맛도 묻히지 않고 잘 살아있어서 와, 이 두 맛의 밸런스를 기가 막히게 잡았다 하면서 감탄하며 먹게 되더라고요. 익숙한 맛들의 조합이지만 시너지가 어마어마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치즈도 잘 비벼서 먹어봤는데요.
음, 확실히 치즈가 들어가니까 그 신전 맛이 확 죽네. 저는 치즈 없는 버전이 더 매력 있는데요?
사실 제 개인적인 입맛으로는 치즈를 섞기 전으로 돌이키고 싶을 정도로 오리지널 그 자체가 훨씬 맛있더라고요. 치즈 때문에 오히려 그 맛들의 시너지가 다 죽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래서 애초에 가격을 오백 원 다운시키고 치즈는 선택사항으로 고를 수 있었다면 훨씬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 오리지널 맛을 살리고 싶으면 이 떡볶이 국물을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참고로 신전 짜파게티에서 느껴지는 맵기 정도로 유추해보아 짜파게티에 들어간 떡볶이 양념은 순한 맛이 아닌 매운맛 떡볶이 양념인 것 같더라고요. 저는 애초에 순한맛 떡볶이로 주문하여 어쩔 수 없었지만 여러분들은 혹시라도 저처럼 이런 추가적인 떡볶이 양념이 필요하시다면 매운맛 떡볶이로 주문하여 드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신전의 어묵탕도 먹어봤는데요.
음, 맛있네. 여기에 납작당면 넣어줘도 맛있을 것 같아요.
국물 맛도 너무 자극적이지 않고 또 어묵 퀄리티도 좋은 편이라서 무난히 맛있게 즐길 수 있더라고요. 신전떡볶이 먹을 때 국물이 필요하다면 고민 없이 주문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 메인에서 밀려난 이 치즈떡볶이도 먹어봤는데요.
음, 맛있다. 떡이 완전 쫄깃쫄깃해요. 아, 신전은 대구에서 먹어야 돼. <laughs>
아니 정말로 기분 탓일 수도 있지만 신전떡볶이는 대구에서 먹는 게 훨씬 맛있더라고요. 제가 영상으로도 몇 번씩 소개해드렸는데 대구 여행 계획 중이신 분들은 무조건 신전 본점으로 달려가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본점이 진짜 제일 맛있어요. 그리고 혹시 궁금하실 분들을 위해 오른쪽 위에 본점에서 먹었던 영상도 링크로 걸어놓겠습니다. 그나저나 지금 제가 더빙하면서 촬영한 먹방 장면들을 싹 보는데 떡볶이도 튀김도 맛있게 먹긴 하지만 신전 짜파게티 먹을 때는 거의 코 박고 흡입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문득 왜 우리 구독자님께서 신전 짜파게티가 떡볶이보다 더 맛있다고 하셨는지 이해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대구 신전떡볶이에 오면 무조건 시키는 신전 라이스도 보여드릴게요. 이거는 비주얼이 사기이기 때문에 인서트 좀 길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입에 침 고이시는 분들은 댓글로 자진 신고하세요.
와, 이거 진짜 맛있다. 솔직히 이게 신전 김밥보다 훨씬 맛있는 것 같아요.
이 신전 라이스는 밥에 신전 볶음김치에 치즈가 듬뿍 올라간 조합인데 자극적인 볶음김치와 느끼고소한 치즈 조합이 정말 극락인 조합입니다. 평소에 맨날 신전 김밥이나 참치마요만 드셨던 분들은 이거 꼭 드셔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참고로 이 신전 라이스에는 오리지널 신전 떡볶이 조합이 최강입니다. 그리고 또 꿀팁 하나 드리자면 대왕오징어 튀김 좋아하시는 분들은 신전 통살오징어 튀김 무조건 추천드릴게요. 저는 사실 대왕오징어 튀김은 제 돈 주고 잘 안 사먹는 편이긴 한데 신전에서는 무조건 시켜 먹습니다. 오징어 덕후분들은 이거 꼭 드셔보세요. 자, 이렇게 오늘은 대구에 있는 신전떡볶이 직영점에서만 먹을 수 있는 신전 짜파게티와 이것저것 다양한 메뉴들을 먹어봤는데요. 오늘 먹었던 이 신전 짜파게티는 조만간 짜파게티 끓여서 신전떡볶이랑 비벼 먹을 예정까지 하고 있을 정도로 정말 맛있었기 때문에 전국 매장에서 사이드로 판매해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혹시라도 이 영상 보고 계신 신전떡볶이 관계자분들이 계시다면 빠른 추진 부탁드릴게요. 혹은 이러한 양념 베이스의 짜장떡볶이 출시도 환영입니다. 자, 아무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였고요. 맛있게 시청하셨다면 좋아요와 댓글 많이 많이 남겨주세요. 안녕!